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뷰티디자인학부 의료미용 전공 1학년 신예빈입니다. 지금부터 이원 테크노 디자인 건물을 소개해 볼 건데요. 저희 의료미용 전공만 사용 가능한 305 실습실 같이 한번 보실까요? 네, 정말 피부과나 성형외과처럼 묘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잠깐 저희 전공 자랑을 해보자면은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많이 쓰고 있는데요. 얼굴에 피부 트러블이나 질병이 있을 때 피부를 분석해서 치료해주고 얼굴을 가꿔주는 이론과 실습을 통해서 그런 점을 배우고 있고요. 실제로 피부과나 성형외과 그리고 1인 관리샵을 운영해서 취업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어쩌다 보니 저희 전공 자랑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실습실 소개를 해볼게요. 이렇게 친구들이 상호작용을 통해서 얼굴 클렌징이나 마사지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마침 저희 전공 교수님이 계시네요. 교수님과 함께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네, 그럼요.
학생들이 실습실을 실기 대회 준비나 개인적으로 연습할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저희 실습실은 언제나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된 공간이기 때문에 언제나 사용 가능하시고요. 앞서 질문했던 것처럼 대회라든지 또는 개인이 준비하는 피부 국가고시 자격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본인들이 이제 개별적으로 준비를 하신다면 100% 학교에서 제품 지원도 가능하고요. 여러분들 역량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사용 가능한 그런 실습 공간입니다.
네, 인터뷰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실기 연습을 하고 있는 친구에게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떤 실기 연습을 하고 있는 건가요?
지금 하고 있는 것은 피부 진정과 노폐물 제거를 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클렌징과 매뉴얼 테크닉을 하고 있어요.
아, 네, 그렇군요. 인터뷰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옆에 있는 기기는 어떤 기기인가요? 실제로 피부과에서 많이 봤던 기기들인데요.
이건 4종 의료미용 기기이고요. 각질 제거, 리프팅 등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것을 한번 할 수 있는 기기입니다.
아, 네. 정말 조금 다루기 어려워 보이는데 힘든 점은 없으셨나요?
살짝 다루기 어려워 보이지만 저희 강의 맛집 윤도현 교수님께서 어렵지 않게 설명해 주시기 때문에 쉽게 걱정 없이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교수님은 <laughs> 사랑입니다.
네, 정말 귀여운 인터뷰였는데요. 이렇게 해서 저희 의료미용 전공은 각 개인마다 베드나 그리고 학교에서 제공해주는 재료, 그리고 현장에서 실제로 사용하는 기기를 통해서 충분히 연습한 후에 취업을 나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의료미용 전공이 사용하는 305 실습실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